여자반 쪽에 계단 내려가는 게 따로 있어서 계단도 각각 따로 내려가니까 그냥 뭐.
아, 맞아. 나 옛날에 그랬어. 나 선생님이 나 딱 그 교무실로 부르더니, 야, 천양아, 너는 공부도 열심히 안 하고 그렇다고 네가 사고를 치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왜 뭐 하는 거니 나보고. <laughs> 그래서 아니 <laughs> 나보고 선생님 너 왜 이렇게 공부를 못 하고, 아 그렇다고 해서 네가 뭐 애들이랑 담배 피우면서 놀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 네 뭐 하는 거니 이러면서. 옛날에 그랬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. 그 고등학교 1학년 이제 1학기 지나고 나서 그래서 아 야자나 빼주세요. <laughs> 내가 야자 빼려고 일본학원 다녔다니까. 그 1학년 때, 고등학교 1학년 때 그 경기도가 입학식 날부터 야자를 하는 거예요. 그때부터 야자 무조건 10시까지. 거기가 이제 전 인문계였으니까. 그리고 그 전까지는 뭐 야자라는 개념을 몰랐잖아요. 근데 이제 갑자기 개학식 날부터 10시까지 야자를 시키는 거야. 7시에 학교를 가서. 막 진짜 한 3일차 되니까 돌아버리겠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진짜 한 달은 그렇게 있었어. 내가 그렇게 지냈는데, 한 달 지나니까 막 몸이 간지럽고 막 돌아버리겠는 거야. 아, 근데 거기 그때 분위기가 약간 그랬어. 무슨 야자를 빼려고 그러면 무슨 말도 안 되는 무슨 약간 그런 취급하면서 막 선생님들 막 길길이 날뛰고 뭐 야자는 무조건 해야 된다. 막 그냥 엄청난 일인 거 마냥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안 빼주는 거야. 아, 진짜 막 돌아버리겠는 거야. 나 방송해야 되는데 집 가서. 내가 그때 이제 중3 마지막에 이제 베스트 BJ를 제가 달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고등학교 때 들어가자마자, 아, 난 집 가서 빨리 방송하고 싶은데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냥 쬐어요. 방법이 없어가지고 그냥 애들이 다 째는 거야. 그냥 이제 4시까지 수업을 듣고 1시간 정도 보충 수업을 들은 다음에 석식을 먹고 그 다음에 야자를 들어갑니다. 야자를 들어가는데 이제 그 석식까지 먹고 째느냐 석식 먹기 전에 째느냐로 나눠져서 이제 도망을 갑니다. 이제 그렇게 하다가 이제 현실 모드라고 아시는 분들 있죠? GTA 할 때. 그 GTA 현실 모드 할 때 그 1편은 그냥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참가했는데 그 1편 자체가 이제 편집본이 나오고 이러면서 존나 흥행 컨텐츠가 된 거예요. 왁굳형 컨텐츠에서. 근데 이제 내가 야자하는 날 현실 모드 2를 하는 거야. 나 그때부터 막 속이 근질근질하면서 그냥 아침부터 뭐 집중이 안 됐어요. 이거 어떻게 째야 되나. 제가 그때 그 2층이었다. 내 교실이 2층이었는데 어떻게 째야 되지, 어떻게 째야 되지 하다가 친구들이 배수관 타고 째면은 안 걸린다는 거야. 그 배수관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학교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창문이 있잖아요. 창문이 있고 이렇게 1층 창문이 있어요. 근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배수관이 이렇게 있어요. 배수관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렇게 배수관 관리하는 통 같은 게 이렇게 있었던 거야. 예, 여기 이렇게 배수관 통이 있어서 여기 밟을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로 나간 다음에 이 봉을 잡고 좀 내려가서 여기 밟고 점프해서 내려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쬐죠. 그리고 이렇게 째가지고 현실 모드 2탄에 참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많이 혼났죠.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이제 그렇게 하고 나다가 그렇게 째고 많이 째면은 점점 리스크가 깨지고, 그럴 무렵에 정말 다행이게도 정말 그럴 무렵에 그 1학기까지만 하고 내가 2학기 되는 해부터 그 경기도의 모든 야자와 두발이 자유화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걸 만약에 강제로 시키는 학교가 생긴다. 그럼 무조건 교육청에 고발하면 돼요. 그래가지고 내가 2학기 때부터 이게 풀렸어요. 그래서 두발 자유화되고 그 다음에 그 야자는 절대 강제로 시키지 말라. 이게 떨어져가지고 이제 그때부터는 야자 안 했죠. 만약에 진짜 그 1년 내내 했으면 예, 진짜 죽었을 거야 나는. 그래서 맨날 찔 수는 없으니까 혹시 그거 방법 아세요? 그러니까 귀 뒤로 이렇게 이어폰 이어가지고 이렇게 꽂으면은 선생님이 옆으로 지나가도 내가 이어폰 끼고 있는지 몰라요. 그래서 내가 맨날 그렇게 한쪽으로 끼고 다녔거든요. 예, 귀 뒤로 이렇게 감아서 하면은 선생님이 지나가도 이어폰 끼고 있는지 몰라. 그래서 그거 끼고 맨날 MP3 듣고 있고, 흐씨야, 그리고 짱놈 이거 만화책도 못 보게 해. 만화책도, 야! 막 계속 돌아다녀, 선생님. 진짜 미친 줄 알았어. 막, 그 교실 그 복도 한가운데 꼭 의자 있어. 거기 딱 앉아있어. 앉아있다가 이제 심심하시면 돌아가. 돌아다니면서. 그래, 너 뭐하니? 이러면, 문제집 풀었어요. 그럼 너, 아, 진짜 악질 선생님이 이제 몇 시간 뒤에 내가 올 건데, 한 30분 뒤에 올 건데, 이거 문제 낸다. 갑자기 이러면서 가. 아, 구라겠지 하는데 진짜 오더라고. 그래서 손바닥 2대 맞았어요. 아, 사이코들 진짜 많다니까. 그렇게 고등학교 다니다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쯤에 영택이 형 일본 가면서 우왁굳TV 해체되고 이제 나도 대학 가야겠다 하고서 이제 공부하는데 안 되는 거야. 당연히 안 되지. 맨날 친구들이랑 끝나고 PC방 가고 서든하고 있다가 이제 서든하고 맨날 이제 그때부터 좀 이제 롤 좀 하기 시작했죠. 이제 고2 마지막 때부터 좀 롤 좀 하다가 이제 고3 때 다 놓고 그냥 그때는 진짜 아무런 생각이 없었지. 그때는 진짜 그냥 인생 그냥 지읒대로 되라. 그냥 인생 <laughs> 지읒대로 되라. 그냥 조져가지고 그냥 뭐 다 뭐 내가 대학이냐 뭐 이러면서 진짜 암흑기였지 그때. 아, 나 진짜 그러고 나서 있다가 이제 20살 때, 이제 20살 때 그냥 편의점 알바하고 있다가 이제 내가 근데 그때부터 난 영택이 형한테 계속 연락을 했죠. 뭐 하고 사냐, 사는 거 어떠냐 그 얘기하면 영택이 형이 그래 바빠도 항상 연락했어요. 그래서 서로 그래서 스카이프도 하고 그 얘기하고 있다가 이제 그때 이제 그 일본어 강의하고 막 이랬었을 때요.
일본 왜 가셨냐고요? 니 보기 싫어서요.
로블록스 아닌데 그 무슨 블럭 게임 막 했잖아. 그 이름 뭐였더라? 그 이름 뭐야? 그 이름 뭐야?
블록월드인가? 아, 블록랜드. 그래, 막 블록랜드 이런 거 좀 간혹 간혹 찌끄리다가 이제 13년, 아, 14년. 14년 9월에 우왁굳 TV가 재창설이 됐는데, 이제 그 전까지는 나 그냥 계속 편의점 알바하면서 그냥 그러고 있다가 이제 갑자기 영택이 형이 방송을 한다 그래서 내가 그때 막 일본으로 다 보내줬거든요. 막 엑스박스 사다 보내주고 컴퓨터 붙여주고, 예. 그래서 내가 일본으로 다 붙여줬어요. 그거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그렇게 해서 영택이 형이 다시 열심히 하고 막 그렇게 되면서 갑자기 다시 방송하게 되는 그런 빌드업이. <laughs> 그러다가 지금까지 방송하는 거죠. 그래서 그때 이제 하고 하다가, 나는 그리고 우왁굳 TV가 다시 만들어질지는 몰랐어요. 나는 그냥 영택이 형하고만 연락을 제일 많이 했어가지고 연락처는 다 알았는데, 영택이 형한테 좀 방송 좀 그냥 해라 막 GTA 5 맞다. 그때 GTA 5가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GTA 5 나오니까 형 이참에 한번 해보자 했더니 처음에 막 안 한다 안 한다 하다가 뭐 결심이 쓰셨나봐. 이제 그러고 나서 갑자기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잘했지 뭐. 나 영택이 형 GTA 5 사서 내가 붙여줄 때 나 그거 줄 서서 샀는데, 학교 가다 학교에서 이제 중간에 조퇴해가지고 거기 플스샵 가갖고 줄 서갖고 두 개 딱 샀는데 그 아직도 기억난다. <laughs> 근데 조퇴하고서, 네, 그때가 이제 중3 마지막 때였을 거예요. 중3.